손상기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 나무에서 떨어져 곱추의 몸이 된 화가이다. 그의 그림에서는 항상 어둠이 빛을 발하는 형상으로 슬픔도 보석처럼 단단하게 반짝거리듯 표현되어 있다. 장미의 강렬한 붉은 빛이 처절한 느낌을 가져다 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그림을 그리는 것은 생채기 난 나의 꿈을 실현시키려는 욕망에서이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의 상실, 이로 말미암은 암흑 속에서 고독과 오한을 느끼며 아픔에 신음하는 내면의 언어를 출현하여 가혹하고 엄격한 훈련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거대한 눈을 그린 작품으로 눈동자 대신 구름이 떠있는 하늘이 그려져 있다. 이 작품에서는 눈동자가 거울처럼 하늘을 비추고 있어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흐리게 만든다. 눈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나 인식의 창을 상징한다. False Mirror라는 제목은 거울이 보여주는 이미지가 반드시 진실을 반영하지 않을 수 있음을 암시한다. 인간의 인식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표현한 것이며 우리가 보는 것이 실제와 다를 수 있다는 철학적 질문을 제기한다. 그는 명확하고 간결한 색채를 사용하여 초현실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조한다. 하늘과 구름의 푸른색과 하얀색은 현실적이지만 그것이 눈동자 속에 있다는 사실이 비현실적인 느낌을 준다. 작가는 익숙한 사물을 낯설게 만듦으로써 일상적인 인식의 틀을 벗어나도록 유도한다. 현대 예술가로 독창적인 기법과 추상적인 표현을 통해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작품으로 잘 알려져 있다. 웨이크는 색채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데 능숙한 작가이다. 불면증이라는 현대적인 문제를 추상적이고 감각적으로 표현한 이 작품은 잠들지 못하는 밤의 불안과 혼란을 색채와 형태를 통해 시각화함으로써 우리에게 감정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빠르게 변하는 선과 중첩된 색채, 어두운 톤과 밝은 톤을 혼합하여 잠들지 못하는 밤의 산란한 생각과 감정을 나타낸다. 어둡고 침울한 색조는 고독과 불안을, 밝은 색채는 잠들지 못하는 상태에서의 과잉 자극을 나타낼 수 있다. 오, 장미여, 너 병들었나. 거센 폭풍 휘몰아칠 때 캄캄한 밤중을 날아다니는 보이지 않는 벌레란 놈이 진홍빛 어린 향락의 자리, 너의 침대를 찾고야 말아. 그 어둠 속 비밀한 사랑이 너의 생명을 망치는구나. 요양원을 나간 후 피를 토하진 않았나요? 박사님, 과학적인 사고가 지배하는 세상에 제 말이 우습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전 기도로 결핵치유 받았어요. 자매 권유로 기도원에 갔었어요. 신유은사를 받은 여전도사가 제 목과 가슴을 쥐어짜는데 저 그날 죽는 줄 알았어요. 온몸이 시퍼렇게 멍들고 숨을 못 쉴 정도였으니까요. 한바탕 피를 쏟고 나서 의식을 잃었나 봐요. 그 다음날 객혈이 멈추더니 몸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그 기적을 체험한 후에 내 속으로부터 강한 힘이 솟구치기 시작했어요. 거대한 새의 날개가 나를 항상 감싸고 있는 것 같은, 가슴속에 벅차게 부풀어 올라 새처럼 날아올 것 같은 느낌이요. 맞아요, 다혜씨. 인간은 벅차게 살아야 해요. 인간은 신이 만든 걸작품이라고요. 장 박사의 대답은 우렁찬 환호였다. 숨겨진 열정의 부채질하는 환호와 갈채. 신이 주신 걸작품? 그것은 준호가 나에게 자주 해준 말이었다. 나는 이태원에서 외국인의 한국 정착을 돕는 relocation 일을 하면서 외국 젊은이들과 접할 기회를 많이 가졌다. 그들에게서 공허한 아카데미즘에 식상한 젊은이들의 활기를 느꼈다. 어떻게 나의 신념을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까? 저 밝고 맑으며 명철한 생각으로 행동하는 의지들이 나 같은 소심증 환자에도 나타날 수 있을까? 그 당시 나는 무척 외로웠으며 숙면을 취할 수 없었다. 업무의 속성이 상충된 이해관계 틈에 끼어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거짓말을 해야만 순조로웠다. 지혜로운 거짓말이라니. 과장된 행태를 보면서 조금씩 내 직업에 환멸을 느끼기 시작했다. 세상엔 입 밖으로 표현된 거짓말보다 침묵하는 거짓말이 더 많다는 것을 나는 알았다. 나는 점점 사는 것이 지겨워졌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날이 많아졌다. 제일 견디기 힘든 것은 한밤중에 뒤척이며 듣는 시계침 소리와 수도꼭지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였다. 째깍 째깍 똑똑똑. 그 속도감의 정확한 간격. 고대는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를 죄수들을 고문하는 데 사용했다는 말이 실감났다. 나는 relocation 일을 그만뒀다. 내 체질에 맞지 않은 일이었지만 자신을 참되게 알므로써 새로운 미래를 감지하려는 나의 노력이 저 밑바닥으로 힘없이 쓰러질까 두려웠다. 나는 우울증의 재발을 두려워하고 있었다. 감정의 급속한 추락. 나에게 두려움이 엄습하면 나는 신을 의지했다. 생명력의 충일함을 기대하며 순간순간 솟구치는 내 마음속의 격렬한 변화와 지독한 고독함을 이겨내지 못해 울음을 터뜨린 적이 많았다. 참으로 나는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렸다. 새벽은 가슴 터질 듯하다. 모든 달은 흉악하고 모든 태양은 쓰기만 하다.
Makes you wonder.